삼다수를 생산하는 제주도개발공사 노조가 회사 창립 이십사 년 만에 첫 파업에 돌입합니다. 노조는 경영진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데 삼다수 공장과 가공용 감귤 처리 공장 운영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지방노동위원회의 조정 결렬로 제주도개발공사 노조원들이 모인 자리. 대의원 스물세 명이 참석해 파업 수준과 쟁의 시기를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노조는 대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오는 이십칠 일 파업에 돌입해 오경수 사장 등 주요 경영진이 퇴진할 때까지 파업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노조는 이십사 시간 공장 가동으로 인해 이직률이 큰데다 인력 충원이 제때 이뤄지지 않고 있다며 근로환경 개선 없이는 지난해 있었던 근로자 사망사고가 재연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회사가 지난 구월 단체협약 체결에 구두 합의를 해놓고도 갑자기 입장을 바꿨다고 반발했습니다.
불의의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고가 다시 재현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근로조건 개선에 목적을 갖고 단협에 성실히 임했었고 합의 자체를 다 부인하고 있어서 진짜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파업으로 삼다수 공장은 물론 감귤 가공 공장 운영도 중단됩니다. 생산직 직원 삼백여 명 대부분이 노조원이다 보니 대체 인력을 투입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제주도 개발공사는 노조 측의 협상안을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는 협상 진행 중이라 밝히기는 어렵고 진행 상황을 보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겠다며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삼다수의 경우 한 달치가량 비축 물량이 있어 당분간 공급에 차질을 빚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개발공사의 비상품 감귤 수매량이 아직 이만여 톤이나 남아있는 만큼 감귤 가공공장 중단으로 인한 감귤 처리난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